자, 오늘 해야 될 건 좀 개념적으로 중요한 얘기야. 개념적으로 뭐냐면은 여러 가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그리고 함수가 뭐 좀 대칭축을 주는 함수 뭐 이런 얘기를 할 건데, 그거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그 6번 2차 함수의 최대 최소의 활용, 여기서 이제 문제 푸는 방식이란 것에 대해서 한번 알려줄게. 사실 이게 마플 개념 입힘 6번 그 해설을 보면은 선생님도 사실 해설을 보진 않았어. 봤는데 보니까 이렇게 돼 있네. 이게 닮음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돼 있네. 근데 선생님 지난 시간에 풀어줄 때 어떻게 구했지? 그래프를 구했지? 그래프를 그렸지? 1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그 1차 함수식에 뭐 x 값을 집어넣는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었던 걸 기억을 할 거야. 나머지 것들은 뭐 간단하게 풀 수 있었는데, 자, 요런 문제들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어떻게 풀어야 하는가 그 얘기를 하나를 좀 먼저 해줄게. 자, 발전 문제 442번 있지? 요 문제를 한번 보자. 자, 442번이야. 일단은 2차 함수 y는 4 마이너스 x제곱 이런 애가 있고, 자, 그런 다음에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에 직사각형을 내접시킬 때 둘레의 길이가 최대야. 자, 요 정도면은 있잖아. 너도 풀 수 있지? 그냥 풀 수 있겠지? 이거 중학교 3학년 숨마쿰라우데 교재에서 되게 자주 등장했었던 패턴이야. 봐봐. 어떻게 되는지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 이렇게 돼 있고, 마이너스 x에서 4니까 여기가 4고, 4가 되려면 여기가 마이너스 2, 여기가 2인 요런 그래프가 되겠지? 그치? 근데 여기에 사각형이 내접을 한대. 사각형이 내접을 하는데 어떤 사각형이냐면은, 자, 요렇게 요런 사각형인데 이 둘레의 길이가 최대가 돼야 된다. 자, 요런 문제는 항상 어떻게 접근해야 된다 그랬지? 기억이 나지 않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문제는 나 지금 중학교, 너네들 중학교 3학년 교재에서도 항상 얘기를 하고 있지만 x값 하나를 a라고 놓고 시작해야 된다고. 자, 이런 문제는 푸는 방식이 다 똑같아. 자, x좌표 얘를 a라고 두고 시작해. 그럼 봐봐. 얘를 a라고 두란 소리야. 얘를 a라고 두라고. 이게 감? 그러면은 봐봐. 요 점은 요걸 만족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어?
4 마이너스 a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지?
네.
그러면은 봐봐, 여기는 당연한 말로 마이너스 a가 되겠지. 자, 2차 함수는 이거에서 대칭이니까 여기에 내접하는 직사각형은 당연히 여기랑 여기가 같을 수밖에 없겠지.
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에 가로의 길이 얘는 몇이야?
2,
그렇지, 2a지. 길이에 마이너스가 없으니까. 그럼 여기 길이도 몇이겠어?
2,
2a야. 그럼 2a랑 2a 더하면 일단 가로의 길이는 4a가 되겠지. 그지? 그지?
네.
그리고 자, 요 길이는 몇이야? 얘잖아.
네.
요 길이도 얘잖아.
네.
곱하기 2 하면 되겠네. 더하기 8 마이너스 2a의 제곱. 자, 요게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야, 그러면. 그지?
네.
그럼 둘레의 길이 한번 봅시다. 자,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8. 요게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야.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애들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뭘까? 이 수식을 보는 순간 넌 어떤 느낌이 들었어? 그냥 얘기해. 모든 학생들이 하는 그 생각을 하고. <laughs> 아무 생각도 없었어?
네.
무슨 생각이 들었어? 인수분해 내지는 뭐 2로 나누어도 되겠다 뭐 이런 얘기 생각 들지 않니?
네.
그지? 그 짓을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왜 그러냐면은 봐봐. 자, 우리가 어떤 방정식 그냥 a 값을 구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그냥 얘는 0이기 때문에, 그치? 얘를 뭐 2로 마이너스 2로 묶으면은 자, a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는 0. 그럼 이건 사실 인수분해도 안 된다.
네.
안 되지?
네.
되는 거 아니야? 안 되잖아.
네.
안 되잖아. 어쨌든 요런 것 때문에 마이너스 2로 나눠가지고 우리 이거 풀 때 어떻게 풀면 돼? 그냥 a의 제곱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4 요렇게 해가지고 문제를 푸는 애들이 있는데 이거 틀리는 거야. 절대로 안 돼. 왜 안 될까? 왜 안 될까요? 얘는 방정식이 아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야. 얘를 2로 나누려면은 뭔가 나눌 수 있는 대상이 따로 있어야 돼. 는 0이라는 게 있어야 돼. 근데 얘는 0이야?
아,
얘의 최대값을 구하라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 아니야?
네.
그러니까 0이 아니라고요. 죽어도. 죽어도 0이 아니에요, 얘는. 그래서 얘는 그냥 는 y 이런 거야. 얘 y가 뭐? 이 둘레의 길이. A 값에 따라 바뀌는 어떤 둘레의 길이라는 함수값인 거야, 이거는.
무슨 말인지 알겠냐? 그래서 이거 나누면 안 돼. 이거 있는 그대로 그냥 풀어야 돼. 그치? 그러면 우리 꼭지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2로 묶어봐. A제곱 마이너스 2a 그냥 바로 할게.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8. 자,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1의 제곱 1을 곱해서 3이니까 플러스 11 이렇게 되겠네. 그지? 맞지? 맞아요? 응, 맞아요. 그러면은 봐봐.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냐면은 자, 1, 11 여기 요런 그래프가 되는 거야. 맞지? 그럼 A가 1일 때 최대값 11을 갖는 거야. 얘는 지금 그 그래프는. 그치? 둘레의 최대값은. 맞아? 그렇기 때문에 얘가 A가 1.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서 사실 여기가 A가 여기랑 여기 사이에 있잖아. 그지? 그러면은 얘도 사실 범위 자체가 A는 0보다 커야겠지. 0보다 크고 2보다는 작은 범위가 주어진 거야. 이것은 사실. 맞지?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 있어야 되니까. 그치? 이런 조건도 주어져 있고, 이 조건에서 자, 1. 자, 1에서 가장 최대값을 가지니, 1에서 가장 큰 최대값을 가지니 그냥 당연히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근데 여기서 문제가 자체가 사실은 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 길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뭘 구하라는 거야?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 그래서 사실 여기가 1 마이너스 1, 여기다 1 넣으면 여기 3이겠네? 그지? 그래서 2, 3은 6, 답은 6이야, 답이. 자, 요 정도 문제야, 발전 문제가. 그리고 봐, 이거는 모의고사에서도 기출이 됐었던 문제야. 요 정도 이제 내가 풀 수 있을, 충분히 풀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된다고. 자, 어떤, 지금 이거는 3학년 때도 자주 등장하는 거니까 기억을 해. 자, 어떤 그래프를 주어져 놓고 그 안에 내접하는 사각형을 그려줘 놓은 다음에 이거에 대해서 문제를 풀어라고 할 때는 그냥 가장 먼저 해야 될 건 요거. 요걸 두고 이 y좌표를 이 함수식을 이용해 가지고 특정을 지은 다음에 둘레의 길이를 구할 때는 이걸 다 더하면 되는 것이고, 넓이를 구해야 될 때는 곱하면 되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요거 442번 이렇게 문제 풀면 됩니다. 자, 오늘은 마플 특강 6번이야, 6번. 여러 가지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여기 조금 어려운 문제라고 생각을 하면 돼. 자, 1번부터 해볼게. 조건식이 주어진 경우야. 조건식이 주어진 다음에, 자, 요렇게 되어 있는데 봐봐. 문제 그 앞에 나와 있는 것만 봐. 뭐 땡땡일 때 x값의 범위를 구한다. 뭐 2차식으로 고친다. 땡땡에서 최대값 최소값을 구한다. 이렇게 나와 있어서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지. 자, 여기서부터 문제를 볼게. 보기 1번 봐봐. 자, x, y가 실수래. 자, 여기서 중요한 건 x, y가 실수라는 조건이야. 자, x, y가 실수래. 실수. 그리고 두 번째 봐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래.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4래. 그지? 그 다음에 이때 2x 플러스 y의 제곱. 자, 2x 플러스 y제곱의 최소값. 요거를 구하라는 거야. 자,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 자, 이거 몇 가지 방법이 있어요. 몇 가지 방법. 몇 가지 방법. 그 최소값을 구하는 방법이야, 여기서는. 봐봐. X, Y가 실수야. 여기 지금 저희 답안지에 나와 있는 방식대로 내가 지금 일단 한번 풀어줘 볼게. 알았지? 자, X, Y가 4야. 그럼 있잖아. 우리 Y 제곱이 똑같은 모양이 있지. 그러면은 얘를 우리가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Y 제곱은 4 마이너스 X 제곱 이렇게 바꿀 수 있겠네. 그치? 그럼 얘를 여기다 넣어도 상관없지 않겠어? 자, 2x 플러스 4 마이너스 x제곱 요거 우리 최소값 최소값이니까 우리는 요 값을 이제 구하면 되잖아, 지금부터. 그지? 얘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4 이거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 근데 봐봐, 얘 어쨌든 마이너스잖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마이너스잖아. 그러면 요런 그래프가 돼가지고 최대값은 나오는데 최소값은 어떻게 구할 건데? 이게 중요해. 자, 뭐냐면은 이것도 사실 엄연한 치환이잖아. 이 y를 얘로 치환한 거잖아. 치환할 때 뭐가 제일 중요하다 그러니 선생님이?
다시
다시? 돌려놓는 거? 아, 돌려놓는 거 아니야. 범위가 제일 중요하다 그랬어. 치환하는 순간의 범위가 제일 중요해. 범위야, 범위. 얘 봐봐. 얘 봐봐. 얘 y가 실수라며. 근데 실수라는 조건 중요하다 그랬어? 실수야. 실수의 제곱이면 어때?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고. 그치? 그러면은 x값의 범위가 여기서 정해지는 거야. X가 만약에 x제곱이 4보다 크면 어떻게 하겠어? 0보다 작은 수가 나와버리잖아. 안 돼. 그래서 x값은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밖에 안 된다는 거야. 이 범위가 주어지는 거야. 그럼 봐봐. 여기서도 x값의 범위가 2에서 마이너스 2 사이에 올 수 있도록 하면 되겠지. 그럼 얘는 봐봐. <clears throat> 딱 봐도 그냥 나는 이제 뭐 이게 사실 정확한 값은 네가 나중에 구해봐. 어떻게 구하면 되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잖아. 그치? 그럼 여기 꼭지점의 x좌표가 1이라는 거야, 여기가. 그치? 1이야, 1. X가 1일 때야. 그러면은 2하고 마이너스 2하고 하면은 최소값은 어디서 나오겠어? 마이너스 2. 여기서 최소값이 나오겠지. 그럼 여기다가 이제 마이너스, 여기다 마이너스 2 넣으면은 우리가 원하는 바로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이런 방법이 있어. 자, 두 번째 방법 한번 알려줄게. 두 번째 방법. 자, 이거 말고도 나중에 이제 센이나 이런 데 보면은 비슷한 문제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자, 요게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잖아. 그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린 요렇게 풀어야 돼. 근데 만약에 최대값을 구하라고 할 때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게 풀이하는 방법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 아까도 말했지만, 아까 우리 봤잖아. 얘가 만약에 최소값이 아니라 최대값을 구하라면은 요렇게 말고 판별식을 이용하는 풀이 방법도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면은 뭐야? 얘를 우리가 그냥 k라고 두면은 얘가 k이기 때문에 얘 k는 최소값이잖아. 그러면 자, y 제곱은 k 마이너스 2x라고 둘 수가 있고, 얘를 여기다 넣으면 얘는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k 마이너스 4는 0 이렇게 되고, x도 실수고 y도 실수고 최소값을 가진다는 거기 때문에 x가 분명히 실수이니까 실수근을 가져야 돼. 얘가 실근을 가져야 돼. 실근을 갖는다는 건 결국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런 조건도 우리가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지? 그렇게 되면은 자, 해본 대로 자, 1 마이너스 얘니까 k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좀 전에 계산을 해봤던 대로 k는 5보다는 작은, 여기가 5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지? 여기가 5보다 작은 값을 갖게 된다는 거야. 최소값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처음에 배웠던 방법대로 해가지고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4가 나오고, 알겠지? 자, 요게 이런 식이야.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자, 완전 제곱식이야.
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것은 거의 최소값을 제일 많이 갖게 돼. 자, 물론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a, b가 뭐 0보다 크다, 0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는데, 내가 이제까지 문제를 풀어봐 본 결과는 1번 a도 b도 0보다 커가지고 a도 b도 0보다 커서 최소값을 갖는 경우를 훨씬 더 많이 했던 것 같아. 자, 요런 문제는 어떤 식이 되냐면은, 자, x제곱, y제곱 요런 놈들이 등장해. 요런 놈들이 등장하면서 x, y가 실수다라는 얘기를 해줘. 그럼 얘를 어떻게 하느냐면은 두 개 다, 자, 이런 식으로 고쳐주는 거야. 자, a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b x, 자, 다시 y 마이너스 베타의 제곱 플러스 k, 요 꼴로 바꿔준다는 거야. 요 꼴로 바꿔줘야 돼. 자, 근데 봐봐. 얘는 x가 실수라고 했잖아. 그럼 0보다 커 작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지? 0보다 크거나 같다고. 마찬가지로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그럼 봐봐. 이 값이 만약에 a랑 b가, 자, a, b가 모두 0보다 크다고 한다면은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되고 얘도 0보다 크거나 같은 애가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얘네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최소값은 얘가 얘가 0이면, 얘가 얘가 0이면 k 값이 최대값이 될 거야. 아, 최소값이 될 거야. 그지?
네.
이해가?
네.
자, 만약에 a랑 b가 0보다 작다면 얘도 무조건 마이너스고 얘도 무조건 마이너스잖아. 그지? 그러면은 k가 최대값이 되겠지.
네.
그지? 여기서 또 하나 문제는 항상 뭐 하냐면은 알파랑 베타 구하세요. 요것도 문제가 돼. 자, 일이 점점 커지고 있어. 그지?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자, 이것을 내가 문제를 보면은 너가 금방 이해할 수 있어. 자, 문제 한번 봐볼게. 여기다 풀어볼게. 자, 2의 x제곱 마이너스 4x. 자, 2의 x제곱 마이너스 4x. 그 다음 뭐니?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16. 얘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거야. 그러면은 얘랑 얘 x, y 제곱 나왔고, 응? 최대값, 최소값 구하라고 한 거니까 무조건 얘는 뭐라고 하냐면 완전 제곱식으로 바꾸라는 소리야. 바꿔볼게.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바로 할게. 플러스 자 y의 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 마이너스 9 플러스 16이지. 정리하면 2의 x 마이너스 1 플러스 제곱 y 플러스 3의 제곱에 마이너스 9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0이잖아. 그지? 그러면은 플러스 6. 자, 요게 이렇게 되겠지. 그럼 봐봐. 이 식은 x, y가 실수야. 아무 숫자나 들어가도 된다고. 그지? 근데 얘가 0보다 큰 숫자고 얘가 0보다 큰 숫자니까 얘가 가질 최소값은 만약에 x가 1이고 y가 마이너스 3이라면 얘도 0, 얘도 0이 돼가지고 최대값, 최소값 6을 가지게 되겠지. 이거야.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건 보통 얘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고 얘를 구하라고 할 때도 있고 그래. 어렵지 않지 이렇게 되면? 보기 막 되게 어렵게 표현해봤지만 실제로 문제풀이는 그냥 단순하다는 소리야. 이런 모양으로 나왔을 때 x제곱 y제곱이 등장했을 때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버려가지고 얘가 최대값이 6이다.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면 되는 거야. 근데 얘가 최소값이 나올 수도 있어. 다음 문제가 그런 문제야. 이게 뭐냐면은 단순히 그냥 야, 쉬운 문제니까 내가 그냥 너 다시 한번 풀어봐. 요거만 그냥 가르쳐줄게. 만약에 얘가 요거 마이너스이고 마이너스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럼 봐봐. 얘가 0보다 큰 숫자고 얘가 0보다 큰 숫자니까 얘는 숫자가 엄청 작은 숫자가 된다고. 그치? 0보다 작은 숫자야. 거기다가 6 더한 게 최대가 되려면은 얘가 0일 때, 마찬가지로 여전히 얘가 이렇게 됐을 때 얘가 0, 0이 돼가지고 최대값 6을 가지는 거야. 이 숫자가 아니면 얘는 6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겠지. 어쨌든 숫자가 빠질 테니까. 그지? 그래가지고 이게 결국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된다. 이 얘기야. 자, 이 문제는 이렇게밖에 안 나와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시겠어요? 자, 다음에 이제 마플 특강 익힘의 7번 있지? 7번. 이게 좀 전에 내가 얘기해 준 거 딱 그거야. 그대로야. 그냥 고민하지 말고 그대로 풀면 돼. 알겠지? 자, 그리고 8번 봅시다. 8번. 8번은 그 앞에다가 별표를 5개를 해놔. 자, 너가 이제 앞으로 고등수학을 하고 함수라는 것을 잘 다루게 되면서 정말 많이 보게 될 조건 중에 하나야. 정말 많이 보게 될 조건. 자, 8번. 선생님이 요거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얘기를 할 거니까 한번 잘 봅시다. 지금 조건 문제가 자, f a 마이너스 x F, A 플러스 X 요게 같다라는 조건이야. 자, 요 조건이 도대체 뭘 의미하는가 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자, 이것은 지금 단순히 여기서만 나오는 문제가 아니라 조금 있으면 제 고등학교 2학년 과정에서 수학 1, 수학 2 이런 데서 계속 나와. 그리고 실제로 수능에서도 이 조건은 수도 없이 등장하는 조건이야. 몇 가지 조건 중에 하나야. 자, 긴장해라. <laughs> 알겠지? 잘 긴장해. 아니, 그러니까 이해만 하면 돼. 굉장히 쉬운 얘기야. 자, 봅시다. 이런 함수가, 어떤 함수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요런 모양을 갖는다는 거야. 요런 모양을. 요렇게 조건이 주어졌어, 너한테. 그럼 봐봐. 일단 가장 쉬운 조건부터 한번 봐볼게. 만약에 자, A가 0이라면 우리 요걸 한번 생각해 볼게. 0이라면 어떤 조건이 되냐면은 f-x와 fx 요런 조건이 될 거야. 맞아, 틀려? 맞지? 그럼 봐봐. 어떤 내가 함수, 이 fx의 함수를 내가 그려볼게. 자, 여기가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뭐 이렇게 됐다고 치자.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려볼게. 1일 때는 요만큼, 2일 때는 요만큼, 3일 때는 요만큼 이렇게 내가 그냥 한번 그려보고 말게. 자, x가 1일 때는 여기도 마이너스 1도 같다라는 소리지.
네.
얘랑 마이너스 1 요게 같은 점을 간다는 소리지.
네.
2일 때는 똑같이 또 이렇게 간다는 소리네. 2면 2에 마이너스 2니까.
네.
3과 마이너스 3이 같으니까 얘도 똑같겠네. 그지? 그럼 전체적으로 다 이런 그래프가 돼야 되지 않겠니? 그지?
네.
A가 0일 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야, 지금. 이거 무슨 함수야?
그 서로가 두
응?
혹은
혹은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자. 그러니까 자, 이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야? 뭐 2차 함수 이런 거 말고. 자, 이런 조건이 주어져. 뭐 예를 들면 내가 또 이런 조건도 있을 수 있잖아. 얘, 얘, 얘. 이렇게 돼 있으면 얘도 마찬가지 얘, 얘, 얘. 이거 만약 연결하면은 뭐 이렇게 되지 않겠어? 자, 이런 모양들을 우리가 어떻게 판단할 수 있겠어? 모르겠어? 응. 얘는 봐봐. Y축 요거의 대칭이라고 할 수 있지 않겠니?
네.
맞지? 자, 요거야. 얘는 다시 y축 대칭이야. Y축 대칭인 함수가 되는 거야. 이런 조건 자체는 y축 대칭이라는 데야. 이거 나중에 우함수라는 이름으로 특별한 함수이기 때문에 있어, 이름 자체가. 이런 조건이 주어지면 y축 대칭이란 거야. 이해가? 왜 그런지 이해가? 자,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지금 8번 문제에서 대로 한번 그러면은 a에다가 2를 한번 내가 넣어볼게. 그럼 얘는 이렇게 되겠지. 요걸 한번 보세요. x가 만약에 0이면 어떻게 돼? f 2와 0이면 f 2. 이건 뭐 당연히 같겠지. 자, x에다 3 넣어볼게. f 3, 1 넣어볼게. f3과 여기는 f 1. 자, f1과 f3이 같은 거야, 이제는. 그지? 자, x에다 2 넣어볼게. f4, f0. 그치? f0과 f4가 같은 거야, 이번에는. 그치? 그럼 얘는 뭐야? 자, 2를 기준으로 1과 3과 같지? 0과 4가 같지? 마이너스 1과 5가 같겠지? 자, 그러면 얘는 어떤 함수가 되겠어? 그래프 모양이? 요 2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겠지. 자, 이해하고 있는 거야, 너 지금? 확실히 알겠지? 봐. x는 2, 요 직선을 기준으로 대칭인 함수가 된다고. 자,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얘는 뭐냐면은 봐봐. 자, x는 a에 대해 대칭인 함수야. 뭔 소리인지 알겠어? 자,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 나중에 이 문제 되게 자주 나올 거야. X는 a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야. 만약에 a가 0이라면은 x는 0. 그게 y 좌표잖아. 결국 y축이잖아. 그럼 y축 대칭인 애가 되는 거고, 얘가 2가 돼가지고 요런 조건으로 우리가 주어졌다면은 x는 2, 요거 요 직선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가 되는 거야. 선대칭 함수. 자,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완전히 얘기하고 있어야 되는. 그러면은 문제 한번 봐봅시다. 문제에서 자, 2차의 계수가 양수래. 자, y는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얘가 양수래. 그러면은 어떤 그래프야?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요걸 만족한대. 이 축의 방정식이 2란 소리야. 그지? 그럼 얘 최소값은 어디서 나오겠어?
지금 어디서? 값이 어디야? 2에서 여기가 가장 최소값이 되겠지. 답이 뭐야 그러면은? <laughs> Fx의 최소값 F2야. 그래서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요 조건 있잖아. 굉장히 자주 등장하고 우리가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것을 기억을 하고 있읍시다. 응, 알았지? 요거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풀어볼 수 있도록 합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잘 이해가 안 가면은 이건 정확하게 하고 넘어가야 돼. 알았지? 자, 우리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까지 했으면 2차 방정식과 2차 함수까지 했는데, 자, 요 정도쯤 오면은 있잖아. 실제로 기말고사, 중간고사 시험 범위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 고등학교 1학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중간고사 시험 범위가 요 정도야. <laughs> 어? 처음부터 여기까지. 한 학기의 절반의 요 정도로 시험을 봐야 된다는 소리야. <coughs> 해야 될 게 많지, 고등학교 때. 너네 중학교, 지금 내가 공부한 거 생각해보면은 중학교 때 한 학기 계속 다 한 것보다 지금 이 공부하는 게 더 많아 보이지 않니? 해야 될 건 훨씬 더 많고? 그지? 그래가지고 미리미리 해둬야 됩니다. 알겠니? 자, 이거 공부 열심히 좀 해보고, 일단 오늘부터는 이제 또 꾸준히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된다. 단순히 고등학교 수학이나 이런 것들은 네가 그냥 개념을 이해한다고 끝이 아니야. 그 개념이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가 문제를 하나하나 다 풀어보면서 실제로 그것이 어떤 식으로 적용이 되는가, 좀 특별한 상황은 어떤 것인가라는 걸 네가 이해를 해야 돼. 응, 알겠지? 오케이.